Menyecske, menyecske, megmondom ez este, ne menj ki cserébe.
네, 국내 최초 별자리 예보 방송, 믿거나 말거나지만 듣다 보면 묘하게 들어맞는 방송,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우격다짐 별자리 방송 천문농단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놓치지 않을 거예요. 천문농단 공식 목소리 세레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역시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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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왔습니다.
염소 자리. 아, 놓치지 않을 거예요. 네. 뭘 하셨네요?
네네네네. 아, 네, 선글라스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laughs> 네네. 네, 아무튼 뭐 <laughs> 자메이카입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잘 못 알아듣는 예쁜 누나 고정됐어요. 설윤입니다.
네,
잘 못 알아듣는 예쁜 누나래. <laughs>
아, 예쁜 누나 진짜 많네요.
아, 근데
저는 지금 유튜브에서만 봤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아, 맞아요. 두 분 또 처음 보시는 거잖아요.
네, 저희는 처음 뵀죠.
네.
네, 네.
저의 그 소개팅의 마지막 자리예요.
아, 그래요?
그럼요. 다 제가 소개를 시켜줬거든요.
네.
아, 저 소개팅 한 거예요?
그렇죠.
모든 분들과 소개팅 하셨네요.
아, <laughs>
3월이랑도 했고, 율리랑도
<laughs>
그러네, 그러네.
했고, 로드님하고도
네.
맞아요, 맞아요.
했고, 세레스님하고도 했으니까 저하고는 따로 만나요.
음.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설윤이 양께서는 윤희 양은 진짜 예쁘다는 걸 제가 방송으로도 확인을 했는데 자매님 이렇게 버벅거리실 거예요?
네. 네.
센터에 앉아서 <laughs>
<laughs>
저요?
진짜?
피고 뭡니까, 피고.
아, 제가 이게 양옆에 너무 아름다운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시잖아요.
<laughs> 네.
제가 생긴 거보다 되게 연약하고.
네.
저도 처음으로 이제 뵌 거잖아요.
네.
목소리 계속 듣다가 역시 실제로 뵈니까 목소리가 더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얼굴도 예쁘다고 해달라고 하고 싶은데 선글라스 낀 주제에 제가 그렇게 말은 못하겠고요. <laughs> 아니, 우리 사몰양 어디 갔어요?
우리 사멀량은 또 개인적인 또 어떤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잠시 자리를 비웠고
네.
한가한 제가 왔죠, 또.
오늘은
한가한 제가 왔죠, 또.
우리 자매님 페북도 봤는데요.
네.
거의 테러 수준이시더라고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사진 뭐 얘기하시는지 알죠?
예.
아, 깜짝 놀랐어요. 스웨터 사진.
제가 모 방송 그 팟캐스트 그 탁피디의 여행수다라고
네.
음,
무려 5년이 된 팟캐스트 방송이거든요.
음,
그래요?
그 뒷풀이 자리에 갔었는데 핑크 카디건
음.
<laughs>
주인인 친구가 그때 제가 민소매를 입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너무 추운 거예요. 에어컨이 진짜 너무 빵빵하게 나와서 아, 너무 춥다 그랬더니 그 친구가 자기 가디건인데 입어도 된다 그러면서 저한테 건넨 거예요.
너무 잘 어울리는 그 머리까지 이렇게 뒤로 넘어가가지고.
아니, 이렇게 그 컷을 누가 찍은 거죠.
음,
예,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사진의 한 70%의 그 지분은 그 뒤에 놀래고 있는 그 친구들 <laughs> 경악스러운 표정을 지었던 그 친구들한테 있죠.
음. <laughs>
근데 이제 이게 파장이 이렇게 커질 줄은 전 몰랐습니다.
아무튼 우리 윤희님은 제가 이제 이 자리에서 처음 뵌 건데 그 사이에 너무 귀여운 캐릭터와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다고 구박하시는데 그러면서 막 아무튼 질문들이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좋던데요.
네. 네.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그래도 자기 할 말은 자기가 다 해요. <laughs> 그러지 않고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를 사랑하거든요.
네, 그럼요.
네, 윤님 어땠어요? 방송 그동안 몇 차례 하셨잖아요. 이제 고정이 되셨고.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뭔가 훗날을 도모하기 위해서 몇 번 전화 통화를 시도했더니 본인이
성장하지 않아요, 저는 잘.
네.
얘기하시더라고요. 자기는 밑 빠진 독이다.
날 성장시킬 생각하지 마라.
<laughs> 아무리 부어봐야
<laughs>
쓸모 없을 것이다.
매력 있다, 매력 있다.
<laughs> 네.
자, 그동안 또 많은 변화들이 어떻게 보면 작지만 큰 변화들이 있었던 우리 천문농단 별자리 예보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자리를 함께 못하는 순간에도 예보는 또 정성껏 또 녹음을 해서 보내드렸었는데.
그럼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별자리 예보 라이브로 이제 들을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바로 옆에서.
생으로 한번
네네.
생으로.
드려볼까 해요.
오랜만에 돌아오신 우리 세레스님 주간 별자리 예보 부탁드립니다.
네. 네, 7월 첫째 주 주간 별자리 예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2일 월요일 새로운 정보 공유, 소통 그리고 돌발적인 이벤트가 많다는 물병자리 날로 시작하는데요. 출근 시간부터 월요일 마무리까지 정신없다는 문보이드 시간이 지속되니까요. 월요일부터는 스스로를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또 3일 화요일부터 5일 목요일 정오즈음까지는 물고기 자리 날이 되겠습니다. 게자리 달, 물고기 자리 날, 감성적인 별자리로만 에너지 소통이 원활한 날이기 때문에요. 손 없는 날이 되겠습니다. 되도록 감성 충만한 공연 관람이나 문화 관련 스케줄을 잡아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네, 물성향 별자리들은 아무래도 현실적인 코드보다는 감성에 포커싱을 맞추는 것이 좋기 때문이죠. 네, 목요일 정오부터 7일 토요일 밤늦게까지는 양자리 날입니다. 모처럼의 주말이 파이팅 넘치는 양자리 날이니까요. 가까운 지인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 차려놓고 화이팅! 응원전으로 월드컵 관람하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일요일 8일은 황소자리 날입니다. 전날 다이나믹함의 대명사인 양자리 날이었으니까요. 이번 주말 일요일은 맛있는 음식과 함께 편안한 소파에서 독서나 영화 감상 등의 문화생활로 마무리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네, 황소자리의 키워드는 다름 아닌 오감만족 편안한 휴식이니까요. 네, 이상 7월 게자리 달 첫째 주 주간 별자리 예보를 마치겠습니다. 천문농단 시청취자님들 참고하셔서요. 한 주의 계획 세우시는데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천문농단의 공식 목소리 세레스였습니다. 네. <laughs>
방청객분 저기 <laughs> 리액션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이런 환호를 받다니.
<laughs> 야, 잘한다.
역시
아, 정말.
네.
다르네요.
어떻게 저기 제가 1,000원이라도
저희보다가.
네, 주세요.
드릴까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어머!
아주 그냥 야, 이런.
받았어요, 여러분. 1,000원. <laughs>
세리님은 몇 살 때부터 목소리 그렇게 예쁘셨어요?
아, 저요? 어머, <laughs> 나 또 당황했니?
<laughs>
<laughs> 아니에요. 저도 훈련과 훈련을 통해서 좀 좋아지고 있는 순간들이죠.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뭐
왠지
뭐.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태어날 때부터 막 응애 응애 막 이러면서 <laughs> 태어났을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또 칭찬해 주신 거 한마디 하면 제가 어제 시장에 가서 체리를 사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체리 달란 소리를 왜 그렇게 우아하게 해요?
네네.
아, 진짜?
<laughs> 나한테
아, 한번 해봐요. 한번 해봐요.
<laughs> 해봐요, 해봐요.
제가 아, 여기 좋은 체리 있어요.
아주머니 저 체리 한 근. 7월 첫째 주 별자리 예보 방송 해드렸는데요.
네.
그동안 이제 저희 예보 방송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돌아가잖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윤희님 이제 조금 들으면 무슨 자리 날에는 어떻다 이런 감이 좀 이제 슬슬 오기 시작하세요.
정말 그냥 아주 단순한 것들,
황소 자리에는 휴식 이런 거요.
그죠. 그런 식으로
<laughs> 네, 먹방데이.
먹방데이 뭐 이런 거.
연관을 조금 짓긴 해요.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도 제가 어제부터 이렇게 집에 있는데 너무 여행이 가고 싶은 거예요.
사수자리?
그렇지. 사수자리 날이었지.
그걸 보기 전에 너무 정말 여행이 가고 싶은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우연히 이제 천문농단 이제 글 올라온 걸 딱 봤는데 별자리를 봤는데 사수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옳다구나.
맞아요.
진짜
<laughs>
네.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사수자리 날 그러면 일단 키워드 자체가 뭐 여행, 뭐 철학적인 어떤 메시지라든지 그다음 뭐 지름신이라는 키워드도 있고,
신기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진짜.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주피터라는 그 목성의 키워드가 있어서 뭐든지 커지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여행이라 하면 나의 어떤 그 뭐랄까,
내면을 성장시키기 위한.
그러면 너무 아름다운 표현이고, 어쨌든
<laughs> 네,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그렇죠. 그렇게 이제 여행을 위한 어떤 행위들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근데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수자리 날이 아니고 한참 전에 예매를 했어. 그래서 오늘 떠나는 날인데 그날이 사수자리 날이 되거나, 혹은 아, 이거 내가 뭘 사야지 그러고 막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질러야지 했다가 아닌데 그랬다가 딱 질렀어. 근데 그날이 또 사수자리 날이거나 이럴 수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로 저 얼마 전에도 계속 사고 싶었던 원피스가 하나 있었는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계속 고민하다가 그것도 엊그제 질렀어요.
네네. 진짜?
네.
딱 그날, 사수자리 날.
사수자리 날.
다음에 입고 와요?
너무
<laughs> 야한가? <laughs> 야한가 봐다.
아니에요.
야한 것 같은데?
입고 올게요.
다음에 입고 와요? 네네.
사수자리 날 뭔가 그러면 좀 조심도 할 필요가 있는 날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 충동구매, 그냥 지갑이 확 열릴 수 있는 날이니까.
충동 구매 같은 거.
네.
근데 그런 날을 노려도 괜찮겠네요.
그런 날, 그렇죠.
누구한테 뭐 사달라고.
그거는 이제
오.
나 똑똑하네.
기분 영악한 여자 같은 이라고. <laughs> 아무튼 사수자리 날은 그래서 좀 약간 아무 말 대잔치 같이 이렇게 절제하지 못하고 막 언행이 나갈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우리 주간 별자리 예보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나눠볼까 해요.
네네.
네. 자매님께서 조금 한번 짚어줘 보시겠어요? 저희가 특별히 좀 신경을 쓰고 지나갔으면 하는 날이 있나요?
그러니까 뭐 2일이 월요일이고 물병자리 날이라는 뜻인데 2일 월요일 물병자리 날엔 일단 돌발적인 이벤트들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상 밖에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3일부터 5일까지가 물고기 자리 날인데 게자리 달에 물고기 자리 날이니까 손 없는 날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감성적인 에너지의 소통이 되게 원활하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이런 날에는 뭐 돈을 벌기 위해서 혹은 뭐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그냥 내 주변 사람들하고 어떤 감정 소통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쪽으로 조금 집중을 하셔서 좀 슬픈 영화를 본다든지 뭐 이런 것들 막 치고 때려 부시고 이런 영화 말고 정서적으로 안정을 찾을 수 있는.
<laughs> 네. 네. 네, 네.
그리고 물고기 자리 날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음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주.
술이 나를 먹어요. 네, 술이 나를 먹고 괜히 길바닥에 누워 있을 수가 있고, 네, 큰일 납니다.
<laughs> 어.
적당하게 드셔야 돼요.
네네. 우리 자매님 술을 안 드시죠?
아, 저는 이제 뭐 그 이전에는 헤비 스모커에 뭐 술도 상당히 마셨었지만, 네, 되게 많이 폈었어요, 실제로 담배를.
네. 어, 지금은
마감 때는 막 말보로 레드 4갑씩 피던 사람인데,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건강상의 이유로 다 끊었죠.
와. 네.
목요일부터 이제 주말인 토요일까지는 양자리 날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달 자체가 게자리 달이잖아요.
네.
근데 게자리 달은 어떤 에너지가 있냐면 게자리의 한 달은 뭔가 이렇게 조직하는 거예요. 패밀리.
가족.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 전달인 쌍둥이 자리 달에는 내가 뭘 하려고 하더라도 정말로 변덕스럽게 뭔가 자꾸 틀어지고 잘 안 되고 변수가 막 생기고 원래 내가 하지 않았던 일을 하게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을 수 있어요.
음. 네네.
그러니까 원래 하지 않았던 어떤 방송을 윤희 씨도 이렇게 쓱 들어왔잖아요.
그랬네요.
네.
제가 무슨 자리에 들어왔죠?
그거는 저도 기억은 안 나지만 어쨌든 <laughs> 쌍둥이 자리 달에 들어왔다라는 거죠.
음.
어.
우리 그 세레스님도 생전 가보지 않았던 정말 먼 곳으로 출장을 한번 떠나신 적도 있고.
네. 네, 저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에 다녀왔어요.
그때가 쌍둥이 달일 때죠? 맞죠, 맞죠. 제가 들어왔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헉, 맞네.
네.
아.
그래서 쌍둥이 자리 달에는 견고하게 계획을 세워봐야 어떻다? 쓸모가
그냥
망한다.
없다.
<laughs> 말짱
<laughs>
<laughs>
쓸모가
의미 없다.
예, 예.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또 너무 극단적이지만 어쨌거나 쌍둥이 자리 달에는 그런 에너지가 있으니까 오히려 좀 호기심을 충족하는 혹은 어떤 최신 정보 쪽에 이렇게 좀 포커싱을 맞추는 게 좋고, 이 게자리 달에 이제 드디어 우리 멤버들 이 familyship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뭔가 초석을 다지는 거겠죠.
네네. 네.
예, 이렇게 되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8일은 이제 일요일인데, 원래 사실은 일주일의 첫날은 일요일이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직장인들 분들의 어떤 그 삶의 어떤 그걸 뭐라고 해야 될까?
네.
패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패턴에 맞게 월요일부터 이걸 시작을 하거든요.
<laughs>
네네.
근데 어쨌든 주말은 황소자리 날이니까 말씀해 주신 대로
음.
휴식?
편안한 휴식, 먹방데이 뭐 이렇게 그냥 집에서 맛있는 거 해 먹을 수도 있지만 그냥 뭐 좋은 사람들이랑 만나가지고 맛있는 거 주문해가지고 그냥 푹 쉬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니까 황소자리 다 날의 휴식은 그 다음 날 다음 날에 대한 어떤 재충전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아, 근데 저는 매일이 황소자리인가 봐요.
매일, 매일 휴식이에요?
왜 이렇게 땡겨요? 매일 뭐가 이렇게.
보통 여름이면 좀 이렇게 덥고 그래서 입맛 떨어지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입맛 떨어지고 이래야 되는데. 계속 황소자리예요. <laughs> 우울해요.
큰일 났다.
<laughs>
살찌려나 보다.
제가 저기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우리 그 세레스님 그 뭐지 엔터 이사님을 알거든요.
네.
걱정하실 것 같은데.
아, 왜요? 계속
<laughs>
<laughs> 에
먹으니까? <laughs>
관리해.
아, 그러니까요.
<laughs>
문자가 이렇게 쓱 날아갈 것 같아.
네. 자, 7월 첫째 주 주간 별자리 예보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략하게 짚어주셨는데, 우리 윤희 양은 혹시 궁금한 점이나 묻고 싶었던 거 있으셨어요?
네.
저는 제가 이번에 저희 이제 방송한 거를 보고
네.
네네.
되게 많은 이렇게 질문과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네.
아, 맞다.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 채어린이 님께서 궁금한 게 있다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네. 네네네.
제가 물병자리인데 아빠, 형, 그리고 제일 친한 친구와 선배 후배들까지 주위에 물병자리들이 70%
음. 음. 음.
<laughs> 네.
이상이네요.
음.
심지어 회사 사장과 제일 가까운 동료까지 물병자리인데 원래 물병자리들끼리 이렇게 잘 맞는 건가요?
음. 네.
이렇게 물병자리들끼리 모이기가 쉽나요?
야.
보통?
일단 쉽지도 않고, 원래는 물병자리들끼리는 대단히 불편해해요.
네.
아, 그래요?
사실은.
네.
예, 제가 아는 정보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은 뭐 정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다 영성이 높으신 분들인가 봐요.
음. 음.
물병자리들. 왜냐하면 물병자리는 어쨌든 굉장히 청개구리 같은 별자리거든요.
그리고 좀 독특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서로의 어떤 그 가치관이나 철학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약간은 되게 완강하고 고집도 좀 센 별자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내시는 거는 그냥 저한테 질문을 하실 필요가 없죠.
음.
왜요?
음.
너무 행복하잖아요. 화목하다며요. 뭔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아니, 화목하다고 하진 않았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laughs>
그냥 물병자리들이
음, 음,
이렇게 많이.
가족도 많고
음.
어,
회사의 선후배들도 많고 다 주위 물병자리다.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물병자리끼리 잘 맞아서 이렇게 모이게 된 건가요? 라고 질문하신 거예요.
아,
음.
잘 맞는 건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아니 저는 뭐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특이한
음. 워낙 개성이 강한
아,
스타일이다.
자리니까.
네,
그렇군요.
잘 안 맞는데요.
어머. <laughs>
그 물병자리가 독특하다라는 게 그 각자의 색깔이 독특하다라는 얘기예요.
네, 네, 그렇죠.
성격이나.
그리고 또 은근히 물병자리들은 모두가 예라고 할 때 혼자 아니요 하는 그런 별자리예요.
아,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 청개구리 같은 기질이 있어서 서로 융화되기 사실은 조금 힘들거든요.
음. 아하.
전 그런 사람 좋아해요.
그러니까
매력 있잖아요.
그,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무리나 이런 데에서 괴짜 같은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 괴짜가 지금 되게
음,
음.
많이 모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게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거면 나도 괴짜고 너도 괴짜고 얘도 괴짜인데 그 각자의 어떤 삶에 대해서 노터치하면서
음.
음,
음.
잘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지.
음.
어, 그렇군요.
그럼 이건 대단히 영적으로 성숙하신 분들이라는 거죠.
정말 영적으로 성숙하신 분들이 모여 계신 거네요.
네.
네.
음.
지금 저희가 별자리 얘기하고 있지만 왜 가끔씩 재미로 혈액형도
네.
맞아요, 맞아요.
얘기하잖아요. 저 예전에 잠시 이제 프리랜서니까요.
네.
일을 하러 그 사무실에 갔는데 여자가 5명이 있었어요. 그 테이블에 쭉 앉아있는 여자가. 근데
혈액형이 다 같아.
4명이 AB형이었어요.
나 너무 좋아. 나 A병 되게 좋아하거든.
AB형 물병자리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다 좋아요. 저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독특한 사람 좋아해요, 저.
근데 제가 지난 방송에 보니까
말이 좀 틀린데? 지난 방송에는
아, 그거는 나의 배우자로서 좋아하는 거고요.
모범적인 아나운서 스타일 좋아한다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배우로서는 안정적인 사람 좋아하는 거고,
아, 그럼 다음에 또 물어보자. 그럼 또 바뀔 것 같다, 왠지.
<laughs> 인간적인 매력은.
그냥 이렇게 관계를 할 때는 그렇게 독특한 사람들이 재밌어서 좋더라고요, 저는.
네네. 매력도 느끼고.
예, 약간 좀 뭔가 천재 같아 보이는 사람 더 좋아해요.
어떤 사람 좋아하세요?
저요?
네, 좀 무난한 엘레강스.
저는 좀 엘레강스한 스타일 좋아하죠. 네.
어제 세레스님 같이.
네.
그죠?
아니, 여러분들 같이.
체리가 얼마죠?
네.
아니에요.
<laughs>
아주머니 체리 한 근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아,
아주머니가 안 팔아. <laughs> 안 팔아.
BTS 포에버님께서 올려주신 거예요.
아, 예, 예. 네네.
네.
주변 지인들 중에 제가 유독 끌리는, 근데 상대는 나한테 별거 안 해주는데도 별로 서운하지도 않고 뭘 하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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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좋아 보이고 자꾸 챙겨주게 되는 그런 끌리는 사람들이 보니까 어떤 물병자리 얘기예요.
음. 음.
보니까 다 물병자리더라고요.
오.
네네네.
문통님 포함 우연히 알고 좀 놀랐어요.
음.
음.
아하. 이거는 이제 BTS 포에버님의 별자리도 궁금한 거고, 사실은.
물병자리들이 정말 매력이 있나 봐요.
그래야 뭔가 이렇게 상관관계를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 물병자리 실제로 되게 시크하고 쿨한 매력들이 있는 거거든요.
네네. 음.
약간 뭐랄까 심드렁한 면도 있고.
로드님도 물병자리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받은 거 없이 좋은 사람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준 거 없이 미운 사람도
네,
맞아요.
있고. 근데 물병자리가 받은 거 없이 좋은 사람인 거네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 예상엔 BTS 포에버님이 별자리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비너스나 마스나 여러 어떤 행성들이 물병자리 쪽에 이제 많이 있으시겠죠.
네. 네. 네.
네.
아, 자기한테 가지고 있는 것에 뭔가 매력을 느끼고 끌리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질문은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뭔가를 알아야 제가 좀 말씀드릴 텐데 어쨌든 그 물병자리 스타일을 뭐 애정하시는 거잖아요.
아하.
네. 매력 있죠, 충분히.
그런 거죠.
네.
네. 저도 제 차트에 저도 이제 전갈자리긴 하지만 전갈자리 행성 바로 옆에 유레너스라고 그 천왕성, 그러니까 천왕성의 물병자리의 수호 행성이거든요.
네네.
그게 딱 붙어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애가 꼬라지가 이렇게 FM적이지 않고 항상 제 멋대로고 좀 너무
<laughs> 개성이 있다고 하고 넘어갑시다. <laughs> 네.
FM적이고 이런 거 저도 별로 안 좋아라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막 의도적으로 나 이렇게 좀 튀고 싶어 이런 거 아니지만 그냥 제 개성을 표출하면서 사는 스타일인데 그런 어떤 비주얼이나 뭐 언변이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분들이 또 있으시죠.
그런 건 아닌데도. 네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체리양근 <laughs> 그 아름다운 목소리로 광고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천문농단 컨텐츠를 성구안으로 헤아려 주신 소중한 협찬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음악 헉스뮤직, 개성 만점의 잇 아이템이 한가득, 내 집처럼 편안한 안경점 연희 안경가게, 합리적인 커피 생활 제한 1kg 커피, 정직한 사람들이 만드는 정직한 책 한빛비지에서 녹음 공간을 후원해주고 계십니다. 네, 이번 달부터는 한빛비지의 신간 3분 삼국지 톡, 애청자 이상림님의 협찬 선물인 실용적인 보온 보냉백이 또 선물에 추가가 되니까요. 댓글과 사연, 이벤트에 꼭 참여하셔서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협찬 문의는 astropark1026@gmail.com으로 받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급스럽다.
<laughs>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정말 잘하고 싶네요.
<laughs> 청담동 목소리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오늘 진짜 컨디션이 괜찮은 것 같아.
<laughs> 네, 나쁘지 않아요. <laughs> 약을 엄청 먹었어요.
저도 고급스럽게 해볼게요.
<laughs> 아우, 예뻐.
하루하루 디테일한 별자리 정보는 자매님이 데이별로 천문농단 인스타와 페북에 업데이트하시니까요. 그쪽을 참고하시고 질문이나 사연 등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협찬 선물 당첨자분들 발송에 필요한 개인정보는요. astropark1026@gmail.com 알고 계시죠? astropark1026@gmail.com으로 보내주시고요. 고퀄리티의 천문농단 제작을 위한 후원 계좌는 우리은행 1002-358-269895입니다. 소소하게 후원해 주시면 저희 천문농단을 제작하는 데 소중히 쓰겠습니다.
네, 6월 사연 당첨자분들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에 사연 올려주신 박지훈님, BTS 포에버님, 최어린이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팟빵에 사연 올려주신 그 꿈 그 땅 다 내가 산다님, 그리고 김주님, 네, 채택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물 보내드릴게요.
아, 그리고 BTS 포에버님께서 후원을 해주셨어요.
아, 드디어 첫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후원자님이 등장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네,
뿌듯합니다.
<laughs>
하트를 윤희님이 날려주셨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잠시 아프리카 TV인 줄 알았어요.
<laughs> 별풍선이 막
별풍선?
<laughs> 별풍선이 현금으로 날라왔어.
팡팡팡 터지면서.
아,
<laughs>
네, 제가 정말 오랜만에 다시 찾아와도 천문농단은 역시 좋은 곳이고요.
네. 아, 그렇군요.
제가 그동안 없는 동안 더 분위기가 좋아졌네요.
네.
무슨 이유인가요, 자매 언니? 자매 언니 때문이신가요? 우리 윤희님 덕분이신가요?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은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어머.
네가 빠지는 바람에 섭에 전화를 하고 섭에 전화를 하고 섭에 전화를 하다가 이 모양 이 꼴이 됐는데 만족스러워요.
<laughs> <laughs> 그래서 더 좋아졌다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아름다운, 네, 모두가 행복했다는 아름다운 <laughs> 이야기로 오늘 마무리를 해볼게요.
네네. 아, 잠깐만요.
네.
오늘 화면에는 보이진 않지만 저희 그 방청을
네.
또 오셨어요?
오셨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방청 오신 어떻게 본인의 소개를 직접 하시는 걸로?
네, 좋습니다.
네, 직접 하시면서 오늘 방송에 대해서 피디님 저기 그 마이크 좀 이렇게 한번 열어주시고.
되나요?
네, 목소리 출연하십니다, 여러분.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방청객 오는 방송.
아, 너무 좋다.
아, 그렇죠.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천문농단.
네, 그렇습니다.
<laughs>
하면 되나요?
네.
네, 안녕하세요.
와.
거주지는 부천이고요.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와, 부천에서
반갑습니다.
네.
오셨어요.
오늘 방송하실 보니까 재밌네요. 방송 볼 때도 재밌었고요. 실제 와서 보니까
아, 라이브로 또 이렇게 보시니까 또 색다른 재미가 있으시죠?
네, 그러네요.
네, 그렇죠.
네.
세레스님 목소리는 방송도 좋고 라이브도 좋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윤희님은 실제도 예쁘고.
<laughs>
아,
아, 부럽다.
<laughs> 왜
왜 슬퍼하시는 거예요?
<laughs> 부럽다.
슬프신 거예요?
<laughs>
<laughs>
행복하시죠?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다. 정말 좋아요.
네네. 저희가 방송,
방청객이 오다니.
그러니까요.
네.
좀 더 이제 저희 방송이 잘 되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협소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못 모셔요.
이사 가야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9,800대 1의 그 경쟁률을 뚫고
네.
1800대.
오신 거기 때문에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저희 방송에 참여하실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메일로,
네. 아스트라박
네.
예, 그쪽으로 이렇게, 예, 예.
1026gmail.com으로 사연 보내주시거나 방청 신청을 하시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저희가 심사숙고해서 <laughs> 꼭
네.
네.
뽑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사 기준이 어떻게 되는 거죠?
그거는 네 마음이야, 네 마음이야.
<laughs> 아, 제 맘이에요?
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느낌 가는 대로.
네.
네, 네, 네,
네. 자, 온 국민이 아니죠. 전 세계인이 12별자리를 이해해서 나를 사랑하고 타인에게 배려를 더 하면서 지구 게임을 즐기는 그날이 올 때까지 저희 천문농단은 계속됩니다.
네.
앞으로도 쭉. 맞죠?
쭉.
쭉.
야, 이게 좀 야하게 끝나는 것 같은데? <laughs>
Kit én már szakasztam, magamnak marasztom. Kit én már szakasztom magamnak.